말라리아 치료제예요.
음.
퀴닌이라는 성분이. 아마 드셔보셨을 거예요. 그 진토닉 아시죠?
네.
네, 진토닉의 성분이 퀴닌.
그러면 진토닉을 마시면 말라리아 치료에 도움이 될까요? 사실 이제 책에 사실 재미있는 구절도 많았고 인상적인 구절도 많았는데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결국 뭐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한다 이런 말을 우리가 많이 하잖아요.
네. 네.
그 중에서도 이제 결국 약과 독을 결정하는 것은 뭐 용량이다 이런 표현들도 나오고요.
네. 네.
그래서 결국 약이나 독이나 별반 다르지 않은 거다라는 구절들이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쉽게 풀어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 그 얘기는 파라켈수스가 먼저 얘기를 했었어요.
네.
이거를 제가 책으로 옮기면서 조금 더 쉽게 풀었다고 해야 되나?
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사실은 그 책 안에서 제가 어떤 워드를 꺼냈던 게 유해성과 위해성이에요.
음.
예. 그 유해하다는 거는 그 자체로 진짜 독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되게 유해한 물질이죠. 실제 제가 이 책 앞부분에 놨던 게 언급을 했던 게 이제 가습기 살균 사건에 대해서, 예.
네.
근데 그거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잖아요, 사실은.
음. 네.
원래 그 물질은 되게 유해했던 거예요. 저도 사실은 그 가습기 똑같은 물질을 썼었거든요. 그럼 저는 왜 괜찮을까?
음.
실제 괜찮은지 아닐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렇게 안타까운 결과를 맞이한 분들하고는 좀 다르게 지금 열심히 이렇게 살고 있는 거 보면 좀 다르잖아요. 같은 용량을 썼는데도. 결국은 그게 양의 문제라는 거죠. 아무리 독한 것도 미량을 쓰게 되면 그게 생각보다 치사량이 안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를 많이 써서 어떤 독성의 효과를 내는 부분도 있고요. 근데 또 재밌는 거는 유해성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물이 유해한가요? 그러면 이건 분명히 유해한 물질은 아니잖아요.
네.
근데 물을 예를 들어서 6리터를 갑자기 먹는다 그러면 몸에 전해질 이상이 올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럼요.
그러면 유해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 구분은 되게 상대적이라는 얘기예요.
물 말씀하셨을 때 제가 재밌는 얘기 생각나서 잠깐 웃었는데 일산화이수소 괴담이 있었잖아요.
<laughs> 일산화이수소.
일산화이수소라는 물질이 있는데 이런 이런 특성이 있다. 그런데 그게 이렇게 우리에게 위험할 수 있다라고 이제 한참 읽다 보면 헉, 정말 그런 물질이 있구나. 진짜 위험하다. 조심해야겠다라고 생각하게 되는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사실은 그게 물이더라.
물이잖아요.
<laughs> 그죠?
그렇죠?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드는 게 물질 자체는 뭐랄까 같은 물질일 수 있지만 좀 화학적인 명칭, 즉 분자를 지칭하는 그 화학적 이름이라고 부를까요?
네.
그거로 부르면 더 왠지 위험한 것 같고 좀 가까이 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들이 들잖아요.
그게 대부분 다 사고 때문에 그래요.
음,
화학은. 사람들이 그 화학이라고 하면 무조건 그 좀 위험하다고 생각하고 뭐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아까 가습기 살균 사건 얘기했었잖아요.
네.
그리고 뭐 간혹 가다가 이제 벌어지는 일들, 뭐 불산 공장, 그러니까 공장에서 불산이 누출돼 가지고 뭐 이런 일들.
음,
그러니까 대부분 화학과 관련된 것들은 뉴스거리가 다 사고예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다 다 직결을 시키거든요.
음,
예, 근데 꼭 그렇게 안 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죠.
음.
최근에는 그래도 많이 사람들의 어떻게 보면 이제 지식적인 그 수준이 되게 높아져 가지고 아, 이제 단순히 그렇게 매칭은 시키진 않는데 그래도 여전히 화학은 어려워하고 아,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름이 어렵긴 하지만 굳이 그렇게 어려운 이름을 붙이는 이유는 그런 이름이야말로 딱 들었을 때 구조가 상상이 바로 되는 그런 직관적 이름이기 때문인 거죠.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사실 굉장히 유용한 명칭들이네요.
유명한 명칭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그 일본 사람들 이름 보면은 뭐 아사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침에 태어난 사람.
사실 굉장히 직관적이고 유용한 이름이었는데 선입견 때문에 괜히 미안한 생각도 갑자기 듭니다.
사실 지명, 우리나라 지명들이 그렇게 돼 있어요.
음,
사실 지명을 잘 봐도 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지명이 그 병천.
네.
예, 그쵸.
순대로 유명한.
병천이 병이 이제 어떻게 보면 parallel이라는 뜻이고요.
어,
천이 그 하천 얘기가 하는 거거든요.
네.
그 하천 두 개가 이렇게 흐르고 있는 지역이에요. 근데 그게 원래 우리나라 순수한 말 아우내잖아요.
음. 아, 아울러서 같이 흘러가는 네, 거인 거죠?
그쵸, 그쵸. 아우내. 되게 이쁘잖아요. 근데 그 이름만 딱 들어도 지형이 생각이 나지 않아요?
오.
그러니까 대부분 예전 사람들은 그런 지형이라든지 뭔가 이렇게 상징적으로 생각나게끔 이름을 다 지었어요.
아, 네.
그거는 우리나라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 독일 사람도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뭐 뒤에 끝에 Berg라고 붙어 있는 거는 거기 Berg가 산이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어떤 특정 이름으로 어떤 성질을 좀 알 수 있는 것들, 뭐 이런 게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저는 그 뭐 물리학자라든지 다른 분들이 이렇게 어떤 물질이라든지 이름 지을 때 본인이 발견하면 자기 이름 막 붙이고 싶잖아요.
음. <laughs> 네.
예, 그런 것보다 딱 분자에 대해서 이 고민을 하고 또 이것 때문에 이름 짓느라고 고생하신 분이 저기 화학 <laughs> 그 대가들이 있으시거든요.
아,
예. 그분들이 이름 잘 지어놨거든요. 그래서 그걸 잘 쳐다보고 있으면 재밌어요.
오, 그렇군요.
음.
이름 때문에 선입견을 가지지 말고 좀 더 친숙하게 느껴보기 위해 노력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책에 또 많은 얘기들이 나와 있었지만 좀 인류에게 유용한 역할을 했던, 유용하게 지금까지도 쓰이고 있는 여러 가지 약들에 대해서도 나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말라리아 얘기가 인상 깊었는데요. 책에 있는 구절 중에 말라리아 때문에 화학이 지금의 학문으로 존재할 수 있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예.
이건 어떤 의미일까요?
이게 약간 거꾸로 가야 되는데 유기화학을 완성한 시기가 있어요. 예, 시기가 있는데 그게 이제 그 아까 그 전쟁 직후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미국의 로버트 번스 우드워드라는 교수님이 사실은 그 유기화학을 완성을 시키신 분이에요. 실제로 지금과 같은 뭐 그 컴퓨팅 기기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분자 간의 그러니까 분자에서 원자 간의 거리라든지 뭐 이런 어떻게 보면 양자역학적으로 다 계산해서 어떻게 이제 합성을 할 수 있겠다라고까지 다 완성을 시키신 분이거든요.
음,
근데 그분의 그래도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뭘 만들겠다.
네, 그쵸.
그게 바로 퀴닌이라는 물질이었어요.
음,
그 퀴닌이라는 게 뭐냐면 물론 그때 완성하진 못했어요. 퀴닌까지 가기 위한 어떤 중간 대사물까지만 만들었거든요. 그래도 그걸 만드는 과정에서 유기화학이 완성이 됐고요.
음,
그분 덕에 어떻게 보면 지금은 인류는 거의 못 만드는 물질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와,
그럼 왜 이렇게 그 퀴닌이라는 물질에 목말라 했었느냐? 근데 그 자체가 말라리아 때문에 그랬던 거거든요. 말라리아 치료제예요.
음,
퀴닌이라는 성분이. 실제 아까 아메리카에서 막 식물 갖고 왔다고 그랬잖아요.
네.
기나나무의 껍질에 그게 들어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아마 드셔보셨을 거예요.
어,
그 진토닉 아시죠?
네.
예, 진토닉의 성분이 퀴닌.
아, 그렇군요.
예.
<laughs>
<clears throat> 그래서 근데 그 성분이 사실 말라리아 치료에 효과가 있다는 거를 프랑스에서 알게 됐거든요. 예, 그래서 그걸 가지고 영국에서 치료제를 만들고 싶었던 거예요.
음,
근데 그 당시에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라부아지에가 그 원자가 있었다는 것 정도는 알았지 분자가 이렇게 그 형성되고 뭐 이런 것들은 아직 잘 모르던 시기예요.
음, 음,
그러니까 퀴닌의 스펠링이 QUI NINE거든요.
음,
우리는 이렇게 스펠링을 알면 그게 분자 구조라고 볼 수 있잖아요.
음,
근데 퀴닌이 예를 들어서 QQ 뭐 INN 뭐 이렇게 막 섞여 있을 때라는 거죠. 근데 그거를 어떻게 보면은 그 석탄이라는 물질 안에 분명히 왜냐하면 이게 식물이었으니까.
음, 네.
그러니까 석탄이 그 당시에는 식물에서 나왔다는 걸 알고 있었고, 그래서 석탄을 가지고 뭔가 작업을 하면 되겠다. 그래서 석탄을 사실은 고온으로 그 태우는 게 아니라 가마솥에다가 넣고 가열을 합니다.
음,
그러면 가스 나가고 우리가 이제 그 홍삼 엑기스 같이 뭔가 이게 끈적끈적한 게 나오고요.
네. 어, 네.
나머지 이게 탄화수소 덩어리인데 이게 코크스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이제 연료로 쓰는 거고 뭔가 이런 정수 같은 <clears throat> 그런 물질이 나왔으니 이 안에 퀴닌이 있을 거야.
음, 아, 네. 네.
이 생각을 하고 이걸 가지고 연구를 하다가 실수로 만들어낸 게 아닐린이라는 염료고요.
음. 네.
이게 이제 영국 황실에 채택이 되면서 보라색 이쁜 거.
오.
예.
오.
왜냐면 그거 영국 황실에서 보라색 하나 만들려고 티리안 고등 12,000마리를 잡아가지고 1mg을 추출을 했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대량으로 만들 수 있잖아요.
네.
돈이 되잖아요.
네.
그래서 화학산업은 돈이 된다. 이렇게 해서 나갔던 거고, 염료와 제약이 같이 발달할 수밖에 없는 거는 생물이니까 잘 아시잖아요.
오.
현미경으로 뭐 보면 잘 보이나요?
네.
이쁘게 보여요?
이쁘게.
형형색색 이렇게?
아니요.
아니잖아요.
염색을 해야죠.
염색을 해야 되잖아요.
네.
약재는 우리가 항상, 전 어렸을 때 그게 제일 궁금했어요. 왜 모든 약은 여기가 아파도 먹고 <laughs> 아픈 데는 다 다르고 증상도 다른데 왜 다 먹어야 될까?
네.
먹으면 다 되나?
네.
이게 어떻게 가서 다 치료를 하지? 결국은 그 세포를, 특정 세포를 염색할 수 있다는 뜻은 그 염료에다가 약재를 붙이면 얘가 전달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음. 침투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이거 같이 발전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네. 화학의 발전에 있어서 중간중간 주요한 사건들이 사실 굉장히 많겠지만 그중에 하나가 말라리아라는 점도 굉장히 재미있는 부분 같습니다. 쓸데없는 질문 하나만 드리자면 그러면 진토닉을 마시면 말라리아 치료에 도움이 될까요?
네. 아니요.
아, <laughs> 네. 안 된다고 합니다.
네.
정말 이 책에 담겨있는, 그리고 책에 담겨있는 것 이상의 재미있는 화학적인 얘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책의 뒷부분, 거의 마지막 마무리하는 마지막 챕터 부분에 보면 최신의 다양한 산업, 그리고 퀀텀 도트이랄지 에너지 harvesting이랄지 그다음에 반도체, 인공지능 말씀하신 것 이상으로 최첨단 분야에도 화학을 빼놓을 수 없다는 것이 많이 잘 나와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거의 모든 물질의 화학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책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 나눠주셨는데요.
네.
마지막으로 이 책의 한 문장만을 딱 꼽아주신다면 어떤 문장을 선택하실까요?
사실은 제가 써서 그런지 모든 문장이 다 좋아요. <laughs> 농담이고요.
네.
예.
<laughs>
제가 좋아하는 문장이 하나 있는데 그거 하나 읽어볼게요. 물질의 의미에 대한 질문이 끝나지 않은 이유는 인류가 물질을 두고 어떻게 윤리적으로 행동할 수 있을 것인가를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하기 때문이다. 저는 이 문장 정말 좋아해요.
윤리적으로 행동할 수 있을 것인가?
지금 사실 기후변화라든지 이런 문제들, 이런 거 어떻게 보면 윤리적으로 다 다시 들여다봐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정의롭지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혜택을 지금 다 보고 있잖아요.
혜택을 본 사람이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혜택은 우리가 보고 책임은 저 후세대가 지고 있는 게 지금 현재 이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도 결국 물질의 문제고 이 물질의 문제를 윤리적으로 좀 봐야 된다. 그래서 그 문장 되게 좋아해요.
오늘 특별히 저도 사실 인상 깊은 문장이 하나 있어서 저도 말씀드리고 싶었는데요.
네. 네. 음.
맥락이 같은 것 같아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저는 사실 556페이지에 이제는 화학물질의 안전성과 유해성 문제를 인류에게만 국한해서 생각해서는 안 된다. 저는 이 문장이 인상 깊었거든요.
음. 맞습니다. 맥이 지금 거의 같아요. 제가 아까 환경정의 말씀드렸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스티스에 대해서 우리가 뭐 정치라든지 어떤 도덕이라든지 이런 것만 생각할 게 아니라 물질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화학을 주제로 잡았기 때문에 지극히 과학적이고 또 화학적인 이야기만 할 줄 알았는데 오늘 작가님과 이런저런 얘기 나누다 보니까 결국은 인류의 역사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산업에 대한 얘기, 그리고 정의와 윤리에 대한 얘기까지도 굉장히 다양한 이야기 나눌 수 있지 않았나 싶은데요. 그러면은 오늘 아쉽지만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오늘 출연하신 소감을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한번 또 왔으면 좋겠어요.
어우, 당연하죠.
예, 왜냐하면 예, 올해 말에 제가 되게 오랫동안 책을 안 냈거든요.
<laughs> 네. 네.
예, 그래서 올해 말에 지금 병원에 간 화학자라는 제목으로 예, 책이 나올 것 같아요. 예, 나중에 한번 좀 불러주시면 또 다른 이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저희가 영광입니다.
재밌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함께하면 지식이 늘어나는 안주연의 지식세포들. 다음에도 새로운 가득한 이야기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